오늘 구독자가 딱 한 명이라도 늘어나면 이 상자 교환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안 누르신 분들 지금 딱 한 명만 더 눌러주세요. 사용하는 방법은 저희 팀원이 죽으면은 그 시체 상자 안에 무슨 카드 같은 게 생겨요. 그 카드를 제가 먹고 여기 타워에 와서 사용을 하면 팀원이 살아납니다. 엄청 좋죠, 여러분들? <laughs> 지금은 팀원들이 다 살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. 이 포탑 주변에 가서 이걸 누르고, 뭐야, 그 카드가 있으면은 이걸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. 음, 근데 저희 팀원분들이 너무 잘하셔가지고 어, 지금은 사용할 수가 없네요. 음, 아, 지금 써볼 수가 없어가지고 보여드릴 게 없는데, 아, 어떡하지? 이거를 사용해봐야 되는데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<laughs> 아, 우리 팀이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? 음. 네, 일단은요, 아직 팀원분들이 다 멀쩡하게 살아있으니까 이거는 뭐 안 되겠다. 우리 팀원분들이 죽을 리가 없을 것 같은데. <laughs> 뭔가 보전인 것 같거든요. 보전의 냄새가 나. 에이아이 냄새가 난다고. 여기에 가서, 오랜만이다 진짜. 역시 이거 에이아이만 나와. 무슨. <laughs> 얘네는 왜 다 일뚝을. 일단 얘네가 중요한 게 아닌데 얘네들한테는 없거든요. 무조건 우리 팀원한테만 얻을 수가 있는데, 음... 사용을 해볼 수가 없네요. 아, 팀원분들이 다 살아있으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이번 영상에서는 좀 <laughs> 죽어도 살릴 수가 있는데. 아니지. 내가 죽으면 우리 팀이 살려주지 않을까? 여러분들, 제가 죽었을 때 우리 팀원분들이 살려주실 수도 있잖아요. 그쵸? 이거 내가 한번 죽어볼까? 내가 죽어도 될 것 같은데? 한번 해봅시다.
我需要瞄准镜。
뭐라는 거지? 뭐라고 한 걸까요, 저거? 빨리 가보자. 이거 내가 죽어가지고 우리 팀원한테 살려달라고 합시다. 일단은 help라고 해놓고 help. Help라고 말해놓고 어... 이 주변에 포탑이 있나? 없구나. 아, 있다. 마침 이 주변에 포탑도 있으니까 수류탄으로 혼자 죽은 다음에 살려달라 해야지. <clears throat> 혼자서 죽고 살려달라고 할게요. 제발 살려줘. 아, 여기서 죽으면 안 되지. 맞다. 팀원분들이 그 저의 카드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죽으면 안 돼요. 여기서 죽으면 안 되고 조금 다가가서 죽어야겠다. 근데 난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살려줄 때까지 관전하고 있어야 되나? 모르겠다. 여기에서 수류탄으로 죽은 다음에 살려달라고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기절할 텐데. 그 기절 타이밍은. 오케이. 냅둬. 날 냅둬라. 제발. 살려주지 말고 냅둬. 내가 알아서 할게. 응? 에이아이다. 에이아이야, 나 좀 때려줘라. 제발. 아, 팀원이 살려주면 안 되는데. 어, 누, 누가 온다. 그래, 그래, 빨리, 빨리. 아니, 나를, 나를 때려줘, 이 바보야. 안 돼. 아, 이거 나를 때려줘야 되는데. 지금 반피 깎였거든요? 아, 저기 이번 분이 뭔가 날 살릴 것 같은데. 쏜다. 나이스. 안 돼. 몇 대 더 맞았어야 되는데. 아, 아까워라. 제발. 아니야, 아니야. No no no. 오케이. 일단 안 살려주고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저를 파밍, 아니야, 아니야. 노노노노, 노노. 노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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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No no. No help. 필요 없어. 일단 내가 죽으면 살려줘. 오케이, 죽었다. 일단 죽었거든요. 아, 죽으면 자동으로 관전에 가는구나. 이분이었죠? 어, 사용하나? 사용해줘, 제발. 나 살려줘. 헉, 간다. 나이스. 어, 뭐야.
날 잊으면 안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자, 과연? 나 부른다. 무전기로 저를 부르고 있어요. 오케이, 가겠다. <gasps> 와, 보셨죠, 여러분들? 이겁니다. 죽었던 사람들도 다시 살아나는 모드. 크, 이게 뭐죠? 오, 엄청 빨리 떨어진다. 그리고 낙하속도 뭐야? 아, 근데 아이템은 하나도 없는 상태로 살아나네요. 나이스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 다 보여드렸고, 크, 다행이다. 아, 우리 팀원분이 살려주셔가지고 다행이네요. 어, 파밍을 다시 해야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, 그래도 사, 다시 살아나는 게 어디예요? 그쵸? 살아나는 게 중요한 거지. 어, 저거 뭐지? 보라 색깔 보급? 아니, 이상한 거 엄청 많아 여기. 보라색 보급? 어, 사라졌다. 뭐죠 여러분들? 보라색 보급이 있었는데. 이 녀석 참 시끄럽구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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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오케이. 쟤라도 잡아야지 내가. 아! 하... 내가 킬할 그게 없구나. 어, 나 언제 오 킬이나 했지? 저도 모르는 사이에 오 킬을 했네요. 칠 탄 없나? <clears throat> 어? 이분도 써보고 싶나봐요. 이분도 사용해보고 싶나봐, 이거. 이걸 어떻게 해야 죽일 수 있지? 빨리 죽여야 돼. 아, 또 써보고 싶구나. 저분도 되게 호기심이 많으시네요. 수류탄 하나 뿌려주면은 내가 죽일 텐데. 잘못한 건가? 살리는데요? 살아났네. 이러면 의미가 없는데. 이분의 계획은 이게 아니었을 텐데 살려줘 버렸어요. 그걸 살려주다니. 응? 칠 탄. 오케이. 뭐 총알은 이만하면 됐고, 자기장 들어가서. 아, 근데 이게 보전이어가지고 좀 아쉽다.
왜 보전으로 나왔을까요? 대체 왜? 대체 왜? 대체 왜? <laughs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뒤쪽에도 총을 쏘고 앞에도 있고. 어, 보급. 하, 럭키. 여기에서 이제 애답 딱 나와주면 상관없어요. 와, 근데 어, 연막? 뭐야, 설마 사람이 사람이 있는 거야? 사람이 있나봐요. 소리는 나는데 어디지? 안 보이는데? 아무것도 없는데? 저 앞쪽에 한 명. 여기에서 안, 아, 저기 있다. 보인다. 파밍하러 오겠죠? 그때 죽입니다. 뭐지? 끝났다.